이거 광어야, 도다리야? 이 미세한 입질을 내가 파악했다는 거 아니야. 어, 진짜 귀엽다 이거. 그쵸? 얼른 가, 얼른. 자, 어서 가. 들어가. 그치, 샀다, 샀다, 샀다. 자, 자, 자. 혹시 지렁이 너가 갖고 왔니?
뭐 아니, 그 수건 밑에.
수건 밑에. 아주 신났다. 어?
야, 이번에도 두 마리인데? 세 마리? 무거운데? 두 마리, 두 마리. 아, 근데 꼬여 있다.
그 원투대 채비 있잖아요. 그거 사다가 바늘만 보리멸 전용 바늘로 변경했어요. 자, 지렁이는 매달 땐 바늘을 보이게 빼야 돼. 알았지? 바늘을 보이게 빼고 밑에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. 이런 식으로 채비를 해주면 됩니다. 세 다 똑같이 밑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자는 게 좀 더 작게 자른 거예요. 아셨죠? 어, 이것도 손맛이 있어. 오씨, 두 마리. 그렇지. 어? 한번 떠졌다. 야, 보리멸 겁나 재밌는데? 날씨 겁나 덥다. 두두둑 두두둑. 그렇지. 뭐야? 아씨. 아, 한 마리야? 그렇지, 히트. 오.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. 짜자자, 보리멸. 아, 근데 진짜 덥다. 보리멸 낚시는 이렇게 딱 끌고 오다 보면 딱 이게 보리멸이 톡톡 치거든요. 아, 떨어졌다.
낮에 낚시 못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너무 더워. 맨날 대물 낚시하다가 낚시 하려니까 재밌긴 하네요. 이게 원투대로도 가능한데 원투대로 하면 원투대 너무 무거워서 릴링하고 던지고 또 채비하고 던지고 릴링하고 계속. 어, 이 낚시는 뭐 넣으면 나오니까. 어? 아, 오늘 보리멸, 보리멸 많고 하냐? 보리멸 씨알이, 보리멸 커요 지금 여러분. 보리멸이 씨알 살이 통통 올라서 <laughs> 넣으면 나와. 아, 미치겠다. 아, 귀여워. 야, 낮에는 낚시 못 할 것 같아. 아, 이제 밤 낚시야. 이렇게 살살 끝신발이 하다 보면 이게 톡톡톡 치는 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 딱 침질하면 히트. 끝신발에서 살짝 끌어오면 돼요. 예, 보리멸 낚시가 어렵지는 않아. 아, 한 마리 떨어져 봤어. 아, 아, 한 마리 떨어졌어. 자, 자, 그럼 보리멸. 자, 자, 앞에 턱 그냥 던져주면 돼, 이렇게. 아니, 원래는 낚시 안 한다고 하더니 재밌다고 지금 저거 계속 하고 있는 거야, 옆에서. 촬영을 해줘야지. 아, 진짜. 자, 이렇게 넣기만 하면, 야, 이거 뭐 느나느나야. 뭐 최고급 안주인데, 이게. 튀겨 먹고, 초밥 만들어 먹고, 회쳐 먹고. 아, 쌍거리야, 쌍거리. 쌍거리. 자, 최고급, 최고급 안주. 보리멸. 자, 한 마리. 두 마리. 자, 패스. 패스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히트. 아니, 이런 것도 히트라고 해야 되나? 잡았어. <laughs> 아. 여러분, 나 쭈쭈 봐. 아, 몰라, 나 쭈쭈 봐. 아.
어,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어, 있어 있어 있어. 가자. 야, 이제 입질 뜸한데? 그지? 슬슬 끌고 오자. 그렇지, 물었어. 역시 밀동하더라고. 아, 이 자식. 가자. 일로와, 이 자식아. 가자. 갖고 가자. 자, 튀김옷을 입혀주고 이렇게 튀김옷을 입혀주면 됩니다. 야, 대진아. 응, 이거.
안 좀. 음. 맛은 있다.
맛있네.
양념해놔서.
먹어봐.
제 두 남자의 불신을 느끼고 있어 지금. <laughs>
진짜라니까? 가시 하나도 없어.
한번 먹여줘라.